다음은 프로그램 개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치가 자신의 프로그램을 한 단계 격상시키고자 한다면 레슬링 훈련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기술입니다. 효과적인 계획을 수립하려면 코치는 학습 목표, 시작하기, 레슬링 대회 개요, 레슬러의 프로필, 목표, 훈련 전략, 모니터링 및 평가 영역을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목표는 노력과 의욕을 증진시키며 자발적 향상과 기술 향상을 위해 더 노력하게 만들기 때문에 성과를 향상시킵니다. 목표 유형으로 과정 목표, 성과 목표, 결과 목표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과정 목표는 개인이 구체적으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개인에 의해 통제되므로 예를 들어 레슬러가 단 한 번도 훈련 시간에 빠지지 않겠다고 말하는 것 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과 목표는 개인의 기준을 바탕으로 세워지는 목표로 대부분 개인에 의해 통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결과 목표는 승리를 바탕으로 한 목표에 따라 취하는 구체적 조치입니다. 통제하기가 매우 어려우며 일반적으로 외부의 영향을 받습니다. 올림픽 우승자가 되는 것을 예를 들어 말할 수 있습니다. 목표 설정 방법으로 구체적, 측정 가능, 달성 가능, 관련성, 시간 제한 요인을 고려해야 합니다.
코치로서 계획 수립 방법에 대한 전략을 가지고 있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프로그램을 평가할 때 권장되는 단계로 선수의 현재 수준에 맞는 레슬링의 개요를 파악하고 레슬러 및 팀의 프로필을 파악합니다. 다음으로는 지난 계획을 통해 수행된 다양한 훈련 및 회복 프로그램을 평가하고 이전 계획 기간 동안 따랐던 대회 일정을 평가합니다. 코치는 종료 시점을 염두에 시작해야 하고 계획의 초안을 작성할 때 출전 대회 일정을 수립하여 준비기, 시합기, 전이기를 결정하고 해당 계획상 준비 단계의 양과 강도를 설정해야 합니다. 코치로서 가장 어려운 한 가지 과제는 자신과 자신의 프로그램 계획에 대한 선수들과 여타 이해관계자들의 지지를 이끌어내는 것이며, 리더로서 미래가 어떠할지에 대한 그림을 그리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국제레슬링연맹에서 실시하고 있는 레슬링 아카데미 자료와 영상에 대한 교육 및 공유를 통해 한국 지도자들의 코칭 역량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또한 한국 레슬링 경기력 향상과 발전을 위한 교육 자료로 활용하여 훌륭한 선수들을 양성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코칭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